제6장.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당신과 함께 거주하는 이곳이 우리에게는 좁으니 우리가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각 한 재목을 가져다가 그곳에 우리가 거주할 처소를 세우사이다.
가라.
청하건대 당신도 종들과 함께 하소서.
내가 가리라.
하고 드디어 그들과 함께 가니라. 무리가 요단에 이르러 나무를 베더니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 쇠도끼가 물에 떨어진지라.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이다.
어디 빠졌느냐?
하매 그곳을 보이는지라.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 쇠도끼를 떠오르게 하고 이르되
너는 그것을 집으라.
하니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그것을 집으니라. 그때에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며 그의 신복들과 의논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아무데 아무데 진을 치리라 하였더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은 삼가 아무 곳으로 지나가지 마소서. 아람 사람이 그곳으로 나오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말하여 경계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 방비하기가 한두 번이 아닌지라. 이러므로 아람 왕의 마음이 불안하여 그 신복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이스라엘 왕과 내통하는 것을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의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의 왕에게 고하나이다.
너희는 가서 엘리사가 어디 있나 보라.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잡으리라.
보라, 그가 도단에 있도다 하나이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한 자가 그들과 함께 한 자보다 많으니라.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그 길이 아니요 이는 그 성읍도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로 나아가리라.
하고 그들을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사마리아에 들어갈 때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을 여시매 그들이 보니 자기들이 사마리아 가운데에 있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까? 내가 치리까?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시매 놓아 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오늘 새벽에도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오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열왕기하 6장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열왕기서는 이스라엘의 왕들에 대한 이야기이죠. 하지만 이것은 단순히 이스라엘 왕의 역사를 언급한 것이 아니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우리들을 위한 복음의 메시지임을 우리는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다윗이 죽은 이후 솔로몬이 왕이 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고 멀어져 우상숭배의 길로 가게 되죠. 하나님 이스라엘 정신 차리게 하기 위해서 나라를 반으로 나누십니다. 북쪽의 10개 지파를 여로보암에 맡기시고 북이스라엘을 세우시고 남유다에는 베냐민 지파와 유다 지파를 르호보암에게 맡기셔서 나라를 다스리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두 왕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을 기대하였지만 오히려 두 왕들은 모두 우상숭배의 길로 가죠. 북쪽이 여로보암은 금송아지 두 개를 만들어서 단과 베델에 세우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얻으려 하였습니다. 남쪽의 르호보암은 그의 어머니가 암몬 여인이어서 자연스럽게 우상숭배의 길로 가게 되었는데요. 다행히 남쪽 유다는 아사왕과 여호사밧 왕으로 인하여 우상숭배를 멀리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옵니다. 반면에 북쪽 이스라엘은 여러 왕조가 바뀌면서 계속 우상숭배의 길로 가게 되죠. 아합 때에 이세벨과 결혼하며 바알 선지자들과 아세라 선지자들이 대거 북이스라엘로 들어오게 되고 전국적인 우상숭배가 자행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와 엘리사를 들어 아합 왕에게 경고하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올 것을 요구하시죠. 안타깝게도 엘리야 때에 돌아오지 못하고 엘리사 때에도 그러지 못하였습니다. 엘리사 때는 엘리야보다 더 많은 이적들로 왕을 깨우고 백성들을 깨우는 작업들을 하는데요. 우리는 지금 엘리사가 행한 기적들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엘리사의 기적이 우리가 읽었던 이 열왕기 하에서 총 8번이 등장을 합니다. 그 중에 오늘 읽은 본문이 그 마지막 이 엘리사의 기적 두 가지인데요. 그 마지막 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오늘 쇠도끼를 찾는 장면과 그리고 아람의 군대를 눈을 멀게 해서 사마리아 성으로 인도하는 장면입니다. 이 엘리야 때의 사역은 왕들을 향하여서 메시지를 많이 보냈었는데 엘리사 때는 왕에게 직접 메시지를 전하지 못하고 백성들 사이에서 엘리사가 사역하는 모습을 보았죠. 선지생도의 과부의 빚을 갚아주는 것, 또 수넴 여인에게 아이를 준 것, 또 아이가 죽게 되자 그 아이를 살려준 것, 이런 일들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엘리사의 사역이 생명을 살리고 또 그들의 필요들을 공급해주는 그런 사역들이 점점점 확장되어져 가는데 이것이 어디까지 가게 되냐면 아람 군대의 나아만 장군에게까지 귀에 들려가게 되죠. 그래서 그의 나병을 고치는 일까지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엘리사에 대한 소문, 나아만이 듣게 된 것이 그가 포로로 끌고 갔던 여종으로 삼았던 이스라엘의 작은 소녀로 인해서 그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엘리사에게 가면 하나님이 일하시고 엘리사에게 가면 문제가 해결되고 엘리사가 하나님의 능력을 발하신다. 이것이 선지생도의 과부, 그리고 부유하게 살던 수넴 여인, 더 나아가서 이름도 알 수 없는 그 작은 소녀마저도 이 엘리사의 사역을 알고 있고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나아만에게까지 전달되고 나아만이 찾아와서 나병이 낫게 되자 이제 앞으로 절대 우상을 숭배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이야기하며 흙을 얻어서 자기의 고향 집으로 돌아가 제단을 쌓고 평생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로 사는 것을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보았습니다. 이처럼 전국적으로 엘리사를 알고 있고 심지어 외국인까지도 이 엘리사의 능력을 알고 있고 엘리사를 안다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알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이렇게 모두가 다 하나님을 알고 문제가 있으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로 나아오는 이런 분위기 속에서 놀랍게도 이 당시의 왕이었던 여호람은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문제가 생겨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주죠. 그래서 오늘 나오는 이 6장의 사건이 이 모든 엘리사가 했던 모든 사역의 결국 목적이 무엇인가를 보여줍니다.
먼저 쇠도끼를 찾는 장면인데요. 길갈에 선지 학교가 있었습니다. 요즘으로 이야기하면 신학교이죠. 이곳에서 생활을 하였는데 선지 생도들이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거처가 부족하게 되었습니다. 네, 선지 생도가 많아진 이유가 뭘까요? 네, 우리가 금방 떠오를 수 있는 게 할 것 없어서 목회자 되려나 보다 뭐 이런 걸 떠오르시면 안 되죠. 예, 엘리사가 사역하는 기간 동안 하나님을 위해서 삶을 바쳐보겠다는 사람들이 늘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당시에 뭐 여러 가지 경제적 상황이나 정치적 상황은 우리는 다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는 건 뭐냐면 선지생도들이 늘어났어요. 자기의 삶을 하나님을 위해서 바치겠노라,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사역하겠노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늘어나게 된 것이죠. 그 이면에 정치적인, 경제적인 상황들, 또 개인적인 상황들은 우리는 아무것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늘어난 거죠. 부흥한 거예요. 그래서 거처가 부족해졌습니다. 그래서 요단강에 가서 나무를 해서 그곳에 좀 집들을 만들고 길갈에서 요단까지 그 거리가 한 1시간 정도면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물이 풍족한 요단, 그리고 나무가 풍족한 그곳에서 집을 짓고 뭐 통학하면서 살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이 당시에 이 선지 생도들은 뭐 독신들도 있었겠지만 대부분 결혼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우리 엘리사의 첫 번째 기적이 선지생도의 과부를 챙기는 일이었죠. 결혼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요단강 근처에 집을 짓고 가족들을 거기에 머물게 하고 선지생도들은 이 길갈에 와서 공부하고 뭐 이런 것도 충분히 예상할 수 있습니다. 어찌됐든 이 선지생도들이 많이 늘어났어요. 그런데 나무를 하러 가서 나무를 하다가 이 쇠도끼를 그만 이 요단강에 떨어뜨리게 되었습니다. 이건 빌려온 곳이라고 안타까워하는 이 선지생도를 위해서 네가 빠뜨린 곳이 어디냐? 이곳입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나무를 꺾어서 던졌더니 이 쇠도끼가 물 위로 떠오르는 금도끼, 쇠도끼 같은 그런 이 이솝우화의 내용 같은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 99년도에 신학교에 들어갔는데요. 제가 신학교에 들어갈 때 경쟁률이 10대 1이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모였죠. 그래서 그때 제가 지나가는데 어떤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야, 여긴 거룩한 실업자들이 다 여기 모였구나, <laughs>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뭐 그분들이 뭐 할 것 없어서 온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젊은 나이에 하나님께 헌신하고자 오는 사람도 있었고, 제가 신학교 다닐 때는 그 학원도 있었어요. 신대원 입시학원 뭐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이제 경쟁률이 심하고 이제 탈락자들이 많으니까 그런 학원까지 생기고 막 그랬었는데, 제가 보면은 이제 우리나라 부흥의 끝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 참 그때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뭐 80년대, 90년대 한국 교회가 엄청난 부흥기를 대부분 경험하신 분들인데 얼마나 기쁘고 즐거웠습니까? 저는 그때 뭐 모든 사람이 다 목사가 돼서 목사들이 남아 돈다 막 이런 이야기를 하는 그런 때에 갔었어요. 이렇게 목사들이 많아서 뭐하냐, 이 세상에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뭐 그래서 그 신학교에 가는 그 분위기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꽤 많았습니다. 제가 신학교 2학년을 마치고 인도에 6개월 있고 미국에 6개월 있었는데, 미국에 가서 제가 아주 생소한 장면을 경험하게 된 거예요. 어떤 장면이었냐면 미국에 이미 그때 목사가 부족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순회 목사라는 것을 처음 봤습니다. 순회 목사가 뭐냐면 한 목사님이 목사들이 없으니까 교회 한 세 곳이나 네 곳을 아침 9시에 예배드리고 12시에 예배드리고 3시에 예배드리고 6시에 예배드리고 목사를 못 구해가지고 한 목사가 돌아다니면서 예배를 인도하는 것을 보게 됐어요. 그걸 보고서 너무 좀 충격을 먹게 됐어요. 미국에 가면요, 시골 교회에 한국인 목사님들이 꽤 많아요. 한국인 목사님들이 왜 많은가 하면 미국 사람들은 안 오는 거예요. 미국 목회자들은 그 시골까지 안 오는 거죠. 한 30, 40명 모여있는데 거의 대부분 70, 80대 할아버지 할머니들만 있는 그런 교회에 안 오는 거예요. 제가 아는 목사님들 몇 분이 그 시골에서 이미 지금도 목회하고 있어요. 그걸 보면서 충격을 먹었죠. 목사가 남아도는 나라와 목사가 부족해서 한 목사가 여러 개의 교회를 돌아다니면서 예배드리는 나라 중에 제가 만약에 선택한다면 저는 목사가 남아도는 나라를 선택하고 싶어요. 그때 목사가 남아도는 게 훨씬 좋은 거구나. 목사가 부족한 것보다 남아도는 게 좋은 거구나. 한국 교회가 그래도 아직은 이렇게 부흥하고 있어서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제 한 20, 30년 지나니까 한국의 목회자가 부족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미 시골에 있는 교회들은 목회자를 못 구해서 장로님이 예배를 인도하는 그런 교회들이 꽤 많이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많은 교회들이 부교역자를 구하지 못해서 인력난에 허덕이는 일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목회를 하기 위해서 신학교에 갔는데 교회가 주는 사례금이 적기 때문에 밖에서 쿠팡하는 게 훨씬 더, 그리고 음식 배달하는 게 훨씬 더 돈을 많이 벌다 보니까 목회자들이 이제 다 때려치고 이제 산업전선으로 나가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은 더 심해지겠죠. 오늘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엘리사 때 선지생도들의 집이 부족해서 이 집을 만드는 이 모습이 오히려 부럽습니다. 이렇게 엘리사 때에 왕은 하나님을 찾지 않는데 백성들은 하나님을 찾는, 하나님께 나와서 내 삶을 하나님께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엘리야 때에 이세벨에 의해서 선지자들을 다 잡아 죽이는 일이 벌어졌죠. 엘리야는 이제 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라고 하며 애통해 하던 모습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엘리사 때의 상황이 바뀌어서 사람들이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자 하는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이게 엘리사의 한 명의 헌신, 하나님 위해서 자기 삶을 온전히 바치겠노라는 주의 영광이 이 땅에서 떠나지 않게 해주십시오라는 그런 결단의 엘리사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보여집니다. 한 명의 영적 지도자가 이렇게 많이 바꿔놓은 거죠. 우리나라에도 이런 엘리사와 같은 영적 지도자가 필요하고요. 점점 교회의 힘이 빠지고 교회가 어두워지는 시대에 어제 부산에서 사역을 하는 목사님이 구속되는 일이 발생했죠. 그의 죄를 따지기보다도 한 명의 목회자로서 너무나 안타깝고 마음이 무너집니다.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이때에 앞으로 이런 일은 더 많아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이 안타까운 일들이 다시 벌어지면 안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나라 가운데 이런 엘리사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이 일어나서 다시 이 나라의 부흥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그 뒤에 나오는 장면은 이 8절에 보면 그때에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그때에 라는 말은 시간 순서대로 보는 것이 아니고 이런 성경 구절이 있으면 위의 사건과 다음 사건은 깊은 연관성이 있습니다 라는 그런 메시지의 구절이에요. 예, 이 뒤에 나오는 이 이야기가 앞에 나왔던 모든 이야기의 이제 결론에 해당이 됩니다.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람 군대가 진을 치고 공격을 작전을 짰는데 이 엘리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메시지를 왕에게 전달해서 이 모든 작전을 물거품으로 만드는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아람의 왕이 생각하기를 내통하는 자가 있다, 이 스파이를 잡아야 된다 라고 했는데 신하들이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임금님. 이 이스라엘에 엘리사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우리의 작전을 하나님께로부터 다 계시를 받아서 이걸 다 막아놓는 겁니다. 아, 그럼 그 엘리사를 잡아야겠구만. 어디 있는지 찾아봐라. 도단에 있습니다. 그래서 병거와 마병들을 데리고 거기를 포위하게 되었죠.
이때에 사환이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자기 도단의 성읍 주변에 군대들이 다 에워싸고 있었습니다. 벌벌벌 떨면서 엘리사를 찾아갔는데 엘리사가 기도하죠. 하나님, 저 젊은 사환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눈을 여니까 그 뒤로 산등성이로 불병거와 마병이 진을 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이 지켜주심을 보이게 됩니다. 다시 기도합니다. 그럼 하나님, 저 아람의 군병들의 눈을 멀게 해주십시오. 한순간에 눈이 멀어버리죠. 무기고 뭐고 다 내려놓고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서 엘리사가 당신들이 찾던 성읍이 여기가 아니고 당신들이 찾던 사람이 여기 있지 않습니다 라고 데리고 어디로 끌고 가냐면 사마리아로 끌고 가게 됩니다. 사마리아 성 안으로 들어가서 다시 눈을 떠보니 그 주변으로 이스라엘의 군대가 다 둘러싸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 왕이었던 여호람이 얘기합니다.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여. 이것은 엘리사를 존중하는 표현이죠. 이들을 쳐서 죽이겠습니까? 죽이지 마십시오. 오히려 떡과 물을 줘서 잘 먹인 다음에 다시 돌려보내십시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이 엘리사가 지금까지 했던 모든 사역의 결론, 이 결론은 뭐냐면 이 눈이 먼 아람의 군대들을 어디로 끌고 갔냐면 이스라엘 왕에게 끌고 왔습니다. 그리고 왕의 눈앞에 보여주죠. 이 모든 역사들, 모든 이적들, 모든 엘리사의 사역들의 궁극적 목적은 어디 있냐면 엘리사가 여호람 왕에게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보십시오, 임금님. 보십시오, 임금님. 지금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이 땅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데 임금님 왜 아직도 눈을 못 뜨고 계십니까? 왜 아직도 우상을 숭배하고 왜 아직도 하나님을 찾지 않고 왜 아직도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자기를 죽이러 왔던 이 아람의 군대들을 다 이끌고 사마리아 성에 데리고 가 이스라엘 왕 앞에 세워 놓았습니다. 보십시오. 당신을 죽이러 오고 이 땅을 공격했던 이 아람 군대가 하나님의 놀라운 이적으로 당신 앞에 있습니다. 이들을 죽이지 않고 돌려보낸 이후에 그들은 겁을 먹고 이스라엘을 공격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왕이 바뀐 다음에 다시 공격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 성도님들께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았음을 기억하고 우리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눈이 열려 이 일들을 하나님께서 왜 일으키셨는지, 왜 이런 일들이 하나님께서 허용하셨는지 우리는 이걸 볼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이 일을 일으키시는데 결코 우연은 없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일어나는 사건들, 그냥 일상적인 사건 외에 내게 어떤 메시지를 주는 사건들이 주님 앞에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는데 이걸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것이 참으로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 늘 주님 앞에 하나님, 내 눈을 열어, 내 귀를 열어, 내게 일어나는 삶의 고난이나 환경의 변화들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려주십시오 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우리에게 한 가지 약속하신 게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고 성령을 보낼 것이다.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모든 것이 기억나고 모든 것이 깨닫게 되어질 것이다. 사도행전에 넘어와서 마지막 때에 성령이 임하시면 자녀들이 예언을 하고 청년들이 환상을 보고 아비들이 꿈을 꾼다고 이야기하죠. 예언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알려주셔야지, 듣게 하셔야지 말을 할 수 있습니다. 환상은 눈이 열려야지 보고서 이야기하는 거죠. 이게 바로 성령이 임하셨을 때에 우리에게 일어난 일들이에요. 그래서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게 되면 내 삶에 일어나는 일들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해석하게 됩니다. 이 엘리사 곁에 있었던 사환은 눈이 열리지 않다 보니 눈에 보이는 아람의 군병들을 보고 그런 두려워 벌벌 떨게 됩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 육신의 눈으로 보게 되면 우리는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게 되죠. 하지만 성령님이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주시면 이 상황을 해석할 수 있게 되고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어떤 반응을 보여야 될지 우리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게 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일어나는 주변의 많은 사건들을 통해서 메시지를 계속 주십니다. 우리는 그 일들에 대해서 제사장적 권세를 가지고 축복해야 될 때도 있고 하나님 앞에 중보자로 기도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또 왕의 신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 땅에 선포하며 그 땅을 다스리는 또 역할을 해야 될 때도 있죠. 우리 성도님들, 오늘 이 새벽에 성령님께 기도합시다. 주님, 내 눈을 여시고 내 귀를 여셔서 내게 일어나는 일들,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 삶의 변화들 앞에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고 지혜롭게 잘 대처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이 우리의 마음을 두렵게 하고 염려와 근심 속에 파묻히게 할 때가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영의 눈을 여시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위해 일하고 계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의 환경 등을 통하여서 메시지를 전하시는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환경들을 통해 오히려 하나님께 더 가까워지고 또 주님께 나와 무릎 꿇는 기회들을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의 상황이 매우 혼란스럽고 매우 위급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않고 이 땅의 통치자가 하나님이심을 신뢰하며 기도하는 한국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통치자이신 하나님, 불병거와 불말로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